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름은 김경란이고요. 김경란이 몇 명 있어요. 그래서 저는 주로 라싸의 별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요. 우리가 오늘은 비록 이렇게 조촐하지만 내일은 반드시 성대한 잔치판을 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는요, 3.1절 전야제 행사입니다. 그래서요, 큰 무대에서, 대형 무대에서 할 예정이었는데, 아직 설치가 미비한 관계로 바로 옆에서 이렇게 우리가 조촐하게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시민광장 문학광장에서는요, 별 헤는 밤이라는 타이틀로 시낭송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시 속에, 문학 속에 우리의 역사가 얼마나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지도 오늘 시낭송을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요, 그냥 단순하게 시만 낭송하는 것이 아니라요, 시를 낭송하러 나오시는 우리 작가분들께서 음악 감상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게끔 넉넉한 시간을 드릴 겁니다. 나오자마자 인사하고 시낭송하는 게 아니라요, 전주 쫙 깔리고, 그리고 나서 분위기 잡고 시낭송하면 시낭송하는 동안에 잘 들어주시고, 시낭송이 끝나도 음악은 계속 마무리 될 테니까요. 그때까지 음악 감상도 같이 하시면서 시에 대해서 한번 곱씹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요, 지금부터 우리 문학광장 분들이 얼마나 시낭송을 잘하는지 한번 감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요, 첫 무대를 장식해줄, 활짝 열어줄 작가는요, 여러분들 검색 빨리 해보세요. 백년의 전쟁, 백년전쟁, 그 다음에 나는 여자다, 두 편의 책을 출간하신 김세라 작가님의 낭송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영훈의 알 수 없어요.
안녕하세요. 김세라입니다. 예. 10대 청소년들을 위한 교양 만화 글을 쓰고 있고요. 예. 이게 시민광장, 문학광장에 한 지금 3년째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낭송하게 된 작품은 한용운 선생님의 알 수 없어요인데요. 한용운 선생님은 여러분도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민족대표 33인분의 한 분이시죠. 예. 음악 조금만 줄여주시면 안 될까요? 예, 그분이 1926년에 간행하신 시집 님의 침묵에 수록된 작품 알 수 없어요를 제가 처음으로 낭송하겠습니다.
참가사님도 시민광장 가입하시고 문학광장에 가입하시면 아실 수 있으세요.
잘 못하지만 너그럽게 <laughs> 예, 잘 들어주십시오. 예. 알 수 없어요. 한용운.
바람도 없는 공중에 수직의 파문을 내며 고요히 떨어지는 오동잎은 누구의 발자취입니까? 지리한 장마 끝에 서풍에 몰려가는 무서운 검은 구름에 터진 틈으로 언뜻언뜻 보이는 푸른 하늘은 누구의 얼굴입니까? 꽃도 없는 깊은 나무에 푸른 이끼를 거쳐서 옛 탑 위에 고요한 하늘을 스치는 알 수 없는 향기는 누구의 입김입니까? 근원을 알지도 못할 곳에서 나서 돌부리를 울리고 가늘게 흐르는 작은 시내는 굽이굽이 누구의 노래입니까? 연꽃 같은 발꿈치로 가위 없는 바다를 밟고 옷 같은 손으로 끝없는 하늘을 만지면서 떨어지는 해를 곱게 단장하는 저녁노을은 누구의 시입니까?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그칠 줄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은 누구의 밤을 지키는 약한 등불입니까? 감사합니다.
한영훈 시인은 여성적인 어조로 시를 참 많이 썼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자, 다음요. 예, 두 번째 시낭송을 해주실 분은요. 전 시민광장 전국 대표셨고요. 올해는 시민방송국 대외적인 모든 국장 역할을 해주실 분입니다. 닉은 조이풀이고요. 이름은 조덕섭님입니다. 낭송하실 시는요. 임화의 현해탄입니다. 함께 감상해 주십시오.
현해탄, 임화. 이 바다 물결은 예부터 높다. 그렇지만 우리 청년들은 두려움보다 용기가 앞섰다. 산불이 어린 사슴들을 거친 들로 내모른 게다. 대마도를 지나면 한가닥 수평선 밖엔 티끌 한 점 안 보인다. 이곳에 태평양 바다 거센 물결과 남진해온 대륙의 북풍이 마주친다.
움프랑보다 더 높은 파도, 비와 바람과 안개와 구름과 번개와 아세아의 하늘엔 별빛마저 흐리고 가끔 반도엔 붉은 신호등이 내어 걸린다. 아무러기로 청년들이 평안이나 행복을 구하여 이 바다 험한 물결 위에 올랐겠는가. 첫 번 항로에 담배를 피우며 둘째 번 항로에 연애를 배우고 그 다음 항로에 돈맛을 익힌 것은 하나도 우리 청년이 아니었다. 청년들은 늘 희망을 안고 건너가 결의를 가지고 돌아왔다. 그들은 느티나무 아래 전설과 그윽한 시골냇가 자장가 속에 장달이 온 듯 자라났다. 그러나 이제 낯선 물과 바람과 깃발에 흰 얼굴은 찌들고 무거운 임무는 곧은 잔등을 농군처럼 굽혔다. 나는 이 바다 위 꽃잎처럼 흩어진 몇 사람의 가여운 이름을 안다. 어떤 사람은 건너간 채 돌아오지 않았다. 어떤 사람은 돌아오자 죽어갔다. 어떤 사람은 영영 생사도 모른다. 어떤 사람은 아픈 회복에 울었다. 그 중엔 희망과 결의와 자랑을 욕되게도 내어판 이가 있다면 나는 지금 기억하고 싶지는 않다. 오로지 바다보다도 모진 한결같이 사납다던 모든 청년들의 명예와 더불어 이 바다를 노래하고 싶다. 비록 청년의 즐거움과 희망을 모두 다 땅속 깊이 파묻는 비통한 매장의 날일지라도 한번 현해탄은 청년들의 눈앞에 검은 상장을 내린 일은 없었다. 부지런한 아이들처럼 끊임없이 이 바다를 건너가고 돌아오고 내일을 또한 현해탄을 청년들의 해협이리라. 영원히 현해탄은 우리들의 해협이다. 3등 선실 및 깊은 속 찌든 침상에도 어머니들 눈물이 배었고 흐린 불빛에도 아버지들 한숨이 어리었다. 어벌 잃은 어린아이들의 아프고 쓰린 울음에 대체 어떤 죄가 있었겠는가. 나는 울음소리를 무찌른 외왕말 역력히 기억하고 있다.
오, 현해탄은 현해탄은 우리들의 운명과 더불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바다이다. 청년들아, 그대들은 조약돌보다 가볍게 현해의 큰 물결을 걷어찼다. 그러나 관문해협 저쪽 이른 봄바람은 과연 반도의 북풍보다 따사로웠는가? 정다운 부산 부두 위 대륙의 물결은 정녕 현해탄보다 더 얕았는가? 오, 어느 날, 먼먼 앞에 어느 날 우리들의 괴로운 역사와 더불어 그대들의 불행한 생애와 숨은 이름이 커다랗게 기록된 날 것을 나는 안다. 1890년대, 1920년대, 1930년대, 1940년대, 1900년대에 모든 것이 과거로 돌아간 폐허의 거칠고 큰 바위 비석 위 새벽별이 그대들의 이름을 비출 때 현해탄의 물결은 우리들이 어려서 고깃대를 쳤던 산해처럼 그대들의 일생을 아름다운 전설 가운데 속삭이리라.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이 바다 높은 물결 위에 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요, 예, 고석배님의 낭송이 있겠습니다. 독립의 붓, 김남주 시인의 시입니다. 예.
전두환이라는 사람이 청와대에서 살고 있었던 시절에 저는 대학생이었습니다. 시를 좋아하고 시를 쓰고 시인이 되고 싶었던 그때 어느 분이 감옥에서 우유곽에다 칫솔로 꽉꽉 눌러서 쓴 어떤 시를 보게 됩니다. 그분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의 시인 김남주 시인입니다. 그분의 온몸을 던져 몸뚱이로 쓰는 시보다 더 잘 쓸 수가 없어서 저는 차라리 그 시절 돌을 들었습니다. 저를 시인의 길 포기하게 하신, 그리고 지금 이 땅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저희 멘토가 되신 젊은 시절 김남주 시인의 시를 감히 오늘 읽어드리겠습니다. 독립의 붓 김남주. 독립의 붓을 들어 그들이 무명대 태극기를 그린 것은 그 뜻이 다른 데에 있지 않았다.
다른 데에 있지 않았다. 그 뜻. 방울도와 살얼음이 강을 건너고 골짜기를 타고 험한 산맥을 넘고 집에서 집으로 마을에서 마을로 민족의 대의를 전한 것은 일어나고 싶었던 것이다. 한 사람이 일어나고 열 사람이 일어나고 천 사람 만 백성이 일어나 거센 바람 일으켜 방방곡곡에 성난파도 일으켜 항구마다에 만세 만세 조선 독립 만세 목매이고 한변 불러보고 싶었던 것이다. 빼앗긴 문전옥답 짓밟힌 부리와 함께 일어나 빼앗긴 금수강산 쓰러진 나무와 함께 일어나 외놈들 주재소를 들이치고 손가락 세상이 되어 외놈들 가슴에 꽂히고 싶었던 것이다. 동해에서 서해까지 한라에서 백두까지 3천만이 하나로 일어나 벙어리까지 입을 열고 일어나 우렁차게 한번 외치고 싶었던 것이다. 만세 만세 조선 독립 만세.
개인적으로 저는 김남주 시인이 돌아가시기 바로 전해 가을에 마주 앉아서 영광스럽게 술을 마신 적이 있습니다. 김남주 시인께서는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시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저돌적이고 과격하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김남주 시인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내 마음을 글로 표현했을 뿐인데 나는 그렇게 과격한 사람이 아니라고. 다만 그리고 어느 쪽도 아닌데 사람들이, 내 시를 읽는 사람들이 나를 어느 쪽으로 규정해버렸다고. 나는 좋은 세상을 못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반드시 좋은 세상을 머지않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었어요. 그래서 지금 김남주 선생님의 시를 들으면서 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까딱했으면 울 뻔했어요. 자, 예, 다음은요. 예, 문학광장에 잘생긴 훈남 한 분 계십니다. 전국에 계신 처녀 여러분들, 예, 그냥 총각입니다. 맞죠? 예. <laughs> 자, 임성준 불출님의 아리랑 꽃집인데요. 작자 미상이에요. 작자 미상인 시가 더 의미심장한 경우 많습니다. 감상하시겠습니다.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아우내 장터를 했습니다.
아우내 장터. 닷새마다 열리는 아우내 장날. 꾸역꾸역 모여든 병천, 수신, 목천 사람들. 걸머진 나무찌개, 그리고 보퉁이마다에 담긴 독립의 열망 좌판에 쏟아넣어 꼬깃꼬깃 심장에서 꺼내든 태극기의 성난 물결이 아운에 넘쳐 흐르고 온 강산을 함성으로 뒤흔들었다. 1년에 한 번 다시 그날이 돌아오면 백수를 바라보는 노인들의 대한독립만세 외침이 순대 골목을 지나 매보산 봉화대의 불꽃으로 타오른다. 흑성산 독립기념관을 지키는 순국영령들이 밀랍인형을 뒤집어 쓰고 줄지어 일어선다. 아직도 허리 잘린 이 강산을 품고 잠든 유관순의 목맺힌 기도를 하늘이여 들으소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근데 누가 시 제목을 예, 바꾸시라고 <laughs> 하셨습니까? 근데 더 좋네요. 예, 좋습니다. 예, 다음은요, 예, 작가세요. 예, 스토리 작가신데요. 예, 검색, 여러분들이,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예, 해보시면은요, 손승휘 작가를 검색해보시면 이분 자료 많이 뜹니다.
하려나.
현재 지금요, 네, 최근에 책 두 권 내셨는데요. 한련화, 예, 그게 바로 유관순, 언니, 유관순 언니의 Behind Love Story?
책 진짜 재밌어요.
예. 예, 그런 이야기인데요. 단숨에 읽힙니다. 예, 잘 나가고 있다니까 한번 검색도 해보시고요. 그리고 또 한 권 제가 최근에 예, 사서 읽었던 책은 윤심덕 이야기인데요. 사해참미요. 아, 이 책을 읽고 있으니까 이거는 픽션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맞아. 이건 픽션이 아닐 거야. 이렇게 윤심덕이 이렇게 사랑을 했었을 거야. 이런 확신이 생기게끔 오해하게 만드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정말 애절하게 가슴이 아파서 눈물이 난 부분도 있었고요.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곳에서 낭독해 주실 거는요. 어떻게 발음, 한련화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 거죠? 예, 속에 제목의 한 부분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책 진짜
한번 조용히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낭송 같은 건 전혀 할 줄 모르고 쓸 줄만 아는데요. 오늘 또 이 독립군들이 오신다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처음 쓰게 된 게 유관순 교과서에 없어진다는 얘기가 들리면서 얼결에 태극기 갖고 나갔다 죽은 애 아니야? 이렇게 하는 말에 제가 삐 <laughs> 열이 받아가지고 유관순 열사님 가족은요, 이 독립유공자만 8명입니다. 엄마, 아버지, 작은 아버지, 오빠, 하여간 그 언니, 사촌 언니, 그 집안 자체가 독립에 전 가족을 바친 가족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건 아운에서부터 돌아다니면서 쭉 서대문 감옥까지 겨울 한겨울을 계속 보내면서 느낀 게, 그래서 제가 제일 마지막 단원을 우리나라가 아니라 당신의 나라라고 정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힘들게 지키고 뺏은 나라를 우리가 공짜로 살고 있다. 그러니까 세금도 잘 내고 나라 위해서 민주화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런 다짐을 하면서 이 책을 마쳤습니다. 제가 끝부분만 조금 에필로그하고 작가의 말만 좀 읽겠습니다. 노안이 와가지고요. <laughs> 서대문 감옥은 점점 더 넓어지고 높아졌다. 붉은 벽돌로 이루어진 담장은 담장이 하나 달라붙지 않는 죽음의 담벼락으로 고착되어 갔다. 시커먼 지붕은 한여름에도 서늘하고 음습한 불행의 처마를 드리웠다. 반면 바람을 타고 신음소리와 고통이 전해졌다. 누구나 그 곁으로 다가가기 싫어했다. 불행과 될 수 있으면 떨어져 걸으려고 길 건너편으로 돌아다녔다. 가끔씩 육중한 철문이 굉음을 울리며 열리고 닫힐 때면 불행이 들어가고 나갔다. 가래 끓는 듯한 엔진 소리를 내며 회색빛의 자동차들이 불행을 운반했다. 10월 2일 새벽 안개가 자욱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높은 담장 뒤로 난 작은 쪽문 앞에 월터와 이화학당의 남자 직원 하나가 서성거리고 있었다. 두 남자의 뒤로 작은 손수레가 있었다. 잠시 후 쪽문이 열리고 간수 둘이 상자 하나를 들고 나타났다. 두 남자는 상자를 받아들고 수레에 실었다. 수레는 삐걱거리며 안개 속에서 천천히 이화학당을 향해 움직여갔다. 나무 잎사귀 하나 없던 길가에 안개를 이겨낸 한 딸기의 붉은 꽃이 바람에 하늘거렸다. 아직 채 피어나지 않은 꽃봉우리에 안개가 내려앉았다. 안개는 꽃봉우리에서 이슬이 되었다가 흙 위로 떨어져 내렸다. 안개로 젖어진 흙을 수레바퀴가 천천히 밟고 지나갔다.
1945년 8월 15일 유관순의 나라는 독립했다. 작가의 말 1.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고들 말하지만 틀린 말이다. 세상은 바뀐다. 다만 누군가의 수많은 피와 눈물이 필요할 뿐이다. 누가 피를 흘릴 것인가? 누가 일어나서 먼저 걸어갈 것인가? 누가 바뀐 길 위에 수없이 많은 눈물을 뿌리며 지나갔는가? 글을 쓰는 내내 나를 잡아준 것은 바로 그 바뀐 세상에 대한 회고였다. 2. 어린 소녀가 얼결에 태극기를 들고 나섰다가 옥살이를 하고 죽는다. 그렇게 열사가 탄생해서 교과서에 실린다. 위대하고 강하고 신념으로 가득한 소녀. 정말 그랬을까? 소녀는 처음부터 그렇게 강인한 인간으로 태어났을까? 나는 소녀의 짧은 인생을 살아보고 싶었다. 3. 나라는 우리에게 무엇일까? 정부이고 기관이며 시스템인 것일까? 우리가 필요로 해서 만든 사회일까? 아니면 나라가 우리를 필요로 해서 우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일까? 나는 그 답을 찾아 헤매면서 깨달았다. 나라는 정신이다. 나라는 정신으로만 지속될 수 있는 것이다. 나는 우리에게 정신이 존재하는 한 나라가 존재한다고 믿고 이 글을 썼다. 감사합니다.
너무 유관순 열사가 죽음이 이렇게 말해야 되나 비참했다는 거. 마지막 부분이 물론 픽션 소설 속의 죽음이었지만 마지막 죽음에서 그 허탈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러분들이 뉴스에서도 나오고 했으니까 아시겠지만 유관순 열사의 키는 저 정도의 키. 예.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또 교과서에 실린 유관순 언니의 얼굴은 고문으로 부어서 터지고 다시 붓고 아물고 해서, 예, 부어있는 상태의 얼굴이었고 그 붓기를 싹 빼서 다시 보여준 얼굴은 굉장히 신선하고 참신한 그러한 여고생의 모습이었다. 이런 얘기들을 뉴스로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소설 속에서요, 사랑하는 남자를 평생 죽음 직전까지 그리워하고 결국은 만나지 못하고 비참하게 둘둘둘둘 멍석에 말려서 버려지는 피투성이의 유관순을 생각하면서 가슴이 무척 아팠습니다.
오늘은 좀 불편하시겠지만 이 앵글이 이쁠 것 같으니까 이 앵글로 잡을게요.
낭독 고맙습니다. <laughs>